이걸 먹고 이걸 마셨을 때 이게 맞지 않나?
그 조화?
<laughs> 원래 이게 익숙하고
<laughs> 이게 맞지 않나?
이게 익숙하고 원래 이렇게 먹는 게 아닐까.
안녕하세요, Just Drink의 썹입니다. 와우.
와.
<laughs> 가운데는 뭐 그냥 본인 소개해줘요. 어? <laughs> 지금 탁자 밑에서 지금 정체불명 손들이 막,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그만해, 또 짜증나니까. <laughs> 안주 짝꿍이 오늘 안주는 곱창인데 과연 이 곱창의 짝꿍은 누가 될 것인가? 당연히 뭐 소주죠.
소주죠.
예, 그쵸.
야, 근데 그냥 곱창이 아니라 제가 그 전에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사온 노브랜드의 직화 막창이라는 이런 곱, 막창인데요. 제가 그 전에 몇 번 먹어봤는데 웬만한 막창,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웬만한 막창집, 그 맛집 막창집보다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예, 진짜로.
그 정도로 인스턴트인데 우리가 지금 직접 볶, 볶았거든요.
왜냐면 인스턴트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지금 뭐 들어갔지?
리니가
대파랑 마늘이랑 볶아서
대...
음.
응, 응.
마늘기름 내서 대- 막창을 넣고 양파도 넣고.
자, 어.
하, 아니 아까 볶는데 그, 그 여러분 아는 그 곱창 냄새 있잖아요. 약간 그 뭐라 그래, 누리, 누리지만 아우, 정말 뭔 맛인지 아는, 소주가 안 들어가면은 장이 이렇게 부르르 떨리는.
약간 누리지만 그, 어,
음.
소주가 상상나는 그 맛.
저는 맛있을 것 같아요. 이 아르헨티나의 토론테스라는 포도 품종이 맛있을 것 같아서 일단 갖고 왔고, 한번, 한번 맛, 맛 봐보세요.
예.
편안하게. 음, 너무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이거 그냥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그 맛이지.
어. 어, 진짜 맛있, 아, 그러니까 좀, 저는 좀, 음.
무슨 향이 나는 것 같아?
엄청 고급진 사과 주스 맛.
이 토론테스의 특징은 첫째는 약간 레몬인데 달다, 달, 달달한 레몬 냄새가 나요.
어, 레몬, 레몬, 맞아, 레몬 들어갔다.
마, 그냥 맡으면서 계속 들어도 돼요.
어.
그리고 피치, 복숭아 냄새 나요.
음.
약간, 약간 진짜 핑크빛 복숭아 같은 느낌.
음.
그리고, 그리고 약간 향수 같은 냄새가 꽃 냄새예요.
단내가.
희미하지만 과일 냄새가 아닌 건 다 지금 꽃 냄새예요. 그래서 이거의 가장 큰 특징이 장미향이거든요. 그리고 제라늄이라는 향이랑 약간 이제 뭐 오렌지 껍질 같은 그런 상큼함도 있고.
아, 장미향, 장미향 생각하고 마시니까 난다.
장미향 나지. <laughs> 그게 거의 와인이 거의 사기예요, 사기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그 냄새 난다 난다 그 소리가 나.
난다, 난다 하니까 나네.
어. 일단 막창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매운 거예요.
음.
매운 거.
매운 거를 잡아야 되는 거는 무조건 약간 달, 달달하거나 light body, 알코올이 낮은 걸 가, 먹어야 돼요.
얘가 좀 맵긴 하지.
그리고 탄닌이 없어야 돼.
음.
음.
탄닌이 있으면은 되게 맵거든. 그게 첫째였고, 두 번째는 full body랑 먹었을 경우에는
음.
어.
저는 아예 그냥 서로 그냥 아예 그냥 미스매치 완전히 갈갈이 찢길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왜?
왜냐하면 음, 이게 지금 돼지인데 그런 단백질이나 이런 게 아니라 양념 맛이거든요, 완전히.
네.
사실 양념 맛은 레드랑 잘 안 어울려요.
음.
레드는 차라리 심플한 그냥 스테이크 같은 거나 그런 단백질이 되게 더 잘 어울리거든.
음. 음.
일단은 한번 해보자고요. 먹어보자고요. 네.
네.
자, 먹어봅시다. 진짜 그 맛이 나는지.
네.
야,
음. <laughs> 맛있죠?
음, 맛있어. 곱창이 너무 맛있었고 또 곱창을 씹고 있어요. 음, 곱창 곱창 씹는 소리를 좀 들려주면 좋겠는데, 음, 이거 너무 쫄깃쫄깃해갖고 고소해요.
아, 그러게. 음.
그냥 돼지곱창은 원래 안 좋아하거든. 약간 원래 다 바짝 말라붙잖아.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촉촉하고,
음, 맞아요.
막창.
어.
어, 막창. 어.
이게 진짜 웃긴 게 도드람 가면은 직화 곱창은 쌓여있어.
아 진짜?
근데 직화 막창이 구하기가 힘든 거.
아 그렇구나.
어, 곱창은 살짝 비린내도 더 나고, 저, 제 입맛에는 그 비린내가 나쁘진 않은데, 어, 이 막창은 진짜 비린내도 덜하고 진짜 맛있어요.
이거였구나. 음. 너무 맛있어. 아
무엇보다 싸고.
어, 싸고.
음,
가격은 인터넷 쳐보시면 나올 거고.
너무 맛있어. 여기 밥 볶아서 먹고 싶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그리고 약간 공장에서 했으니까 적어도 그냥 자기들보다 깨끗할 거 아니야 더.
그치, 그치.
맞아요.
자, 우리 집에 와서 고마워요. 아, 좀, 좀, 좀 약간 빵하고 좀 크게.
Cheers.
음,
자. <laughs> 신나야지 술 먹는데.
좋지, 좋지, 좋지. 아,
음, 난 괜찮은데요?
음, 나쁘지 않다.
음, 괜찮은데? 약간 음, 누린내도 잡아주고,
괜찮다. 음.
그건 사실이야.
음, 그리고 매운맛도 좀 가라앉혀주고, 그리고 야채 단맛이랑 와인 단맛이랑도 또 음, 어울리는 것 같아요.
확실한 사실이야.
저는 솔직히 비린내는 확실히 잡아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아까 전에 말했던 장미향이라고 말했던 그 꽃향 있잖아요. 누린내하고 살짝 마지막에 같이 올라오면서 살짝 뭐랄까, 예, 똥꽃 냄새, 아까 말했던 똥꽃 냄새가 살짝 나.
똥꼬 냄새. <laughs>
나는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그래요.
네, 여러분 지금 안주 짝꿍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람이 맛있으면 손이 계속 가요.
맞아.
지금 와인 시작하자마자 지금 벌써 끝, 거의 끝나가.
반,
<laughs> 일단 이걸 한번 생각해주면 돼요.
와인도 근데 진짜 솔직히 맛있는 거 인정.
이게 계속 손에 가잖아. 이게 맛없는 걸 내가 먹어봤을 때는 막 이 바로
맞아, 맞아, 진짜.
안 가거든.
전편이 햄버거를 내가 찍었는데
음. 음.
음, 아.
레드 안 먹었어. 맛이 없어갖고 버드와이저만 먹었어. 그런 거죠.
근데 아직 지금 중요한 거는 소주를 아직 안 까, 안 깠다는 거.
아, 소... <laughs> 야, 역 갑자기 또 방금 들어오네요.
안 깠다는 게 중요하죠.
자, 소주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음, 역시.
아,
를 아예 또 이거 아 이것도 얘 영상에서 이런 것도 처음이네. 또 소주니까 또 이런 게 또 되거든.
아, 예.
동방 예의지국 아니겠습니까?
저도 한 잔.
네.
아, 서비하우스에서
아, 이 빨간 건 또 저한테 또 깊은 또 추억이 있는. 자, 그럼 이제 소주랑 다시 또 먹어볼게요.
이제 먹어봅시다. 소주랑.
음, 아 이거 소주는 못 이겨.
아, 진짜 너무 기대된다. 아, 나 사실 지금 막창 먹는 게 더 기뻐. 음.
행복해.
진짜로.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자,
네. 아씨, 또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익숙한 맛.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 것 같은 맛.
뭐라 해야 돼?
근데 내가 지금 놀란 게 사실 소주가 이거를 비린내를 잡아주는 맛도 있지만 오히려 그 소주의 쓴맛도 얘가 잡아주는 것 같아. 방금 넘어가는데 오, 부드럽게 그냥 쓴맛 없이 괜히 먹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부드럽게 들어가. 야, 근데 진짜 맛있다. 그냥, 아, 나 빨간 거 조금 역해, 역할 것 같았는데 하나도 역하지 않고 이게 그 워, 워, 워터 슬라이드 탈 때 이렇게 딱, 딱 하고 내려갈 때처의 그런 밀착력으로 내 목구멍을 쭉 넘어가는데, 야, 역시.
음, 그렇지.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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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나 알다, 난 토르테스 많이 선방했다고 생각했는데 고민을 다시 하게 된다.
음,
이걸 먹고 이걸 마셨을 때 이게 맞지 않나?
그 조화?
<laughs> 원래
<laughs> 이게 맞지
어, 맞아,
이게
않나?
맞아.
익숙하고 원래 이렇게 먹는 게 아닐까.
음. 근데 진짜 확실히 와인도 자, 비린내를 잡아준 거가 진짜 정말 어, 잡내 잡아준 거가 진짜 정말 사실인데 나는 역시 이걸 먹어보고 나니까 아, 이 친구가 덜 잡아줬구나 아까.
음. 음, 음. 잡내, 잡내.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거를 이렇게만 잡아줬구나 이렇게 하는 거를 느꼈어 아까 얘가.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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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아, 씨.
하지만
계속
음.
화이트 와인, 그러니까 화이트 와인 내가
<laughs> 몇 잔째 마시는.
자기가 다 먹고 있는데 지금?
맛없다 맛없다고 하면서 내가 다 먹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저는 이게 더 좋은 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냐면 계속 말하고 싶었는데 <laughs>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 내가 어디서 끼어들어야 될지 몰랐어.
얘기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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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기해줘. 어.
그러니까 소주는 입에 못 머금고 있어요. 이게 빨리 넘겨야 돼. 근데 얘는 입을 한번 헹궈주기 때문에 더 잡내를 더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와인이.
좀 지식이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이쪽으로 혹시 뭐 공부하셨던 분, 분처럼.
아, 있죠. 오빠 유튜브로 다 했죠. 오빠 유튜브밖에 안 봤어요.
아, 또 이렇게. 아, 또 이렇게 또, 아, 또 이렇게. 아,
솔직히 썹이 영상만 봐도
어, 웬만한 건 다.
제가 뭐 소믈리에 될 것도 아니고 그 기본적인 술자리 와인을 마시게 되는 날이 되면 진짜 영상만 봤을 뿐인데도 남들보다 좀 더 알긴 하는 것 같아요.
한마디 더 할 수 있는 거지.
어, 진짜로 그게 되게 큰 것 같아.
음, 맞아.
그래서 일단은 지금의 오늘의 승자는 참이슬을 이긴 거에 표를 주지만 토론테스도 나쁘지 않았다.
음, 정말, 저는 정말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진짜 여기 너무 막강한 친구가 있었을 뿐이지 이 친구는 잘 와알못이지만 와인 중에서는 가장 베스트한 선택이 썹이의 가장 베스트한 선택이 아니었나.
예. 엄청 노, 노력, 노력을 했거든.
저는 만약에 소주도 무한으로 마실 수 있고 와인도 무한으로 마실 수 있다 하면 저는 이거랑 먹을 것 같아요.
음. 어, 진짜 그 정도로.
음. 사실, 사실 얘를 맛으로 먹진 않거든요.
그럼 또 그렇지.
음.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게 와인의 큰 매력이야.
맞아.
음.
아, 내 생각에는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됐겠다. 소주를 좋아하는 사람은 소주가 이긴 거고, 소주의 역한 냄새가 싫은 사람은 와인이 이겼어요.
어, 그건, 음.
그건 확실해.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맞아.
레드로 했으면 이겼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 위해서 제가 어, 레드도 준비했어요.
음.
바르베라 포도 품종을 준비했는데 이거는 제가 에필로그에 일단 이 영상이 마무리되고 이걸 까서 먹는 거를 첨부해 놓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응. 한번 출연해 보고 싶다는 욕구는 예전부터 있었어요.
어...
근데 예쁜 여자친구랑 나오면 썹이 조회수도 더 올라가고 나도 여자친구 자랑해서 좋고.
아, 또 친구가 또 어...
음.
이거 이 와인 먹을 때도 좀 그렇게 배려를 좀 해주지.
하지만 친구는 배려하는 게 아니라고 말했어.
<laughs> 아, 이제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또 봐요.
또 봐요.
안녕. 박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필로그 촬영을 위해서 화이트 한 잔 비우고, 아, 근데 이 레드를 꼭 얘기를 해줘야 돼.
아,
어.
아, 오케이. 너 저거 사러 간 거지?
음.
어, 근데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지.
어.
자, 요거는 이탈리아의 서민술이야.
어.
소주처럼
음.
아.
그냥 막 먹는 술이야. 한번 향 맡아볼게. 나도 이건, 나 이거
어, 향 너무 특이한데? 이게 뭐지?
내가 기대했던 향은 아닌데
약간 근데 향이 좀 특이해.
너무 사탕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그니까 나 지금 추파춥스 향 난다고 말하려고 그랬거든?
어, 추파춥스 향이 너무 많이 나.
이거 왜 사탕 향이 이렇게 나는 거야?
그렇게 양조를 한 거야, 얘네들이. 왜냐면 약간 싼 서민의 술이니까.
아, 단단으로 가는 거야? 너는 지금 단단으로.
그렇지. 이거는 진짜 완전 지금 그거지. 딱 이런 향이 엄청 달콤한 과일 향이 나는데 이걸 먹었었을 때는 또 탄닌감 또 없어.
음.
보통의 레드 와인보다는 훨씬 안 떨고요.
그렇지.
진짜. 음. 음.
이건 곱창 냄새가 안, 아예 안 난다.
음.
이렇게 먹으니까
이제 완전 덥네.
완전 덮어버리지.
어.
그래 내가, 그래 내가 안 했어. 그래서 이건 plan B였던 거야.
음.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데 음식이랑 매칭을 할 때는 같은 body의 걸 매칭을 해야 되는데 얘는 맵고 막 그래 보이지만 이건 완전 light body 음식이야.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양념 맛이거든. 양념은 별게 없어. 시선이면 끝이야.
그치, 그치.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를 내가 갖고 온 거였거든.
나는 그냥 화이트, 어.
이건 약간 떫은 맛이 입에 일단 화이트보다는 어 탄닌이 있어가지고.
남지. 왜냐 맵기 때문이야. 매워서 남는 거야. 매, 이게 안 매웠으면 이렇게 안 남아.
아.
싹 넘어가.
음.
그리고 야채가 아니라 고기였으면 싹 날아가는데 여긴 단백질이 없잖아.
음.
그러니까 자꾸 입안에서 겉도는 거야, 얘네들이. 서로 지들끼리.
음.
약간 소믈리에는 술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거의 과학 공부하는 것 같은데?
어, 맞아.
음.
사실 나 요새 진짜 화학식 이런 것도 좀 이제 공부하고 싶고.
음. 그니까.
우리 똑같은 걸 한 건데 레드를 했을 때 확 느껴지지.
근데 나는 진짜 화이트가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래서
화이트는 소주랑 비벼볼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얘는 솔직히 말해서 그 잡내는 잡아주는 건 사실
어, 어, 어.
음.
진짜 잡내를 그냥 아예 덮어서 그냥 내가 뭘 먹었는지도 기억을 못하게 만들어.
<laughs>
오, 나 와인 마셨구나 방금 이 생각밖에 안 남게.
맞아. 그래서 다시 이걸 먹고 싶지가 않아.
어, 그렇지, 맞아.
그냥 질리지.
음,
음.
또 손이 안 가지.
음,
결국에 음식에 손이 가고 와인에 같이 손이 가는 게 제일 맛있는 거야.
제일 맛있는 거다.
이거 우리 지금 안 먹잖아. 지금 이 봐봐.
맞아요.
지금 안 먹잖아 지금.
진짜로 엄청 많이 남았어.
내가 아까 화이트 몇 잔을 먹었는데.
얘는 씨 따르자마자 그냥 벌컥벌컥 먹더니만 이씨.
화이트는 비등비등한 거야, 정말.
어, 맞아.
음,
그래서 그래서 나는 토론테스가 선방한 것 같고
음,
음.
음, 잘 고른 거야.
진짜로.
어, 진짜 잘 골랐다.
여자였으면 아마, 만약에 둘 다 여자였으면 오늘 화이트가 이겼을 거야.
토론테스 어. 어, 어 인정 인정 진짜 인정하는 거야.
네, 이겼을 거예요. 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소주 그 시, 냄새 싫어하는 사람 많거든.
맞아.
맞아, 맞아. 오, 진짜
네.
너희도 약간
재밌다.
비교하니까 확실히,
어 비교하니까 어, 이럴 때 재밌고 이럴 때 배워가는 거거든 사실은.
어, 이거 진짜 신기하네.
음,
아무튼 오늘 영상은 아무튼 에필로그 여기까지 하고요. 소주가 이겼지만 좋은 경험 시켜드려서 난 개인적으로 기뻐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이거 해줘. 음, 안녕. <laughs> 컷! 됐어.
오케이.
고생했어.